존경하는 우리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엄마방송의 주옥순입니다. 여러분 이제 포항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어서 저는 고향이 흥해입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저 문재인 저 집단 저 패거리 놈들이 지금 완전히 나라를 수렁으로 빠뜨려서 이 자유 대한민국 70년의 역사를 완전히 뒤엎고 이제 저 북한의 어린 35살짜리 김정은이에게 이 나라를 바쳐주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침묵해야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는 절대로 이 나라를 저 문재인 패거리들에게 맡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문재인이가 지명한 저 조국이라는 놈, 저놈은 범죄자입니다. 여러분. 이런 범죄자에게 대한민국의 이 헌법 질서를 파괴시키려는 이런 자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저 사람을 사법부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조국의 그 파렴치한 범 여러분 다 언론을 통해서 아시죠? 우리는 이런 자들이 지금 저 청와대의 권력을 찬탈해서 이 5천년의 역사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저자들에게 이제 더 이상 이 나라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10월 3일은 반드시 문재인이를 청와대에서 끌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유 대한민국을 반드시 회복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이후에 태극기를 들고 대한문, 서울역, 광화문 광장 수도 없이 외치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라도 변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없지요? 그래서 이번에야말로 이 천만 서명 운동을 처음으로 말하고 나오신 우리 전광훈 목사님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야 됩니다.
지금 어느 정치인, 어느 학자, 어느 지식인, 어느 종교 지도자, 어떤 사람도 문재인에게 감히 칼을 들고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용감한 이 기독교 목사 전광훈 목사만이 반드시 10월 3일 문재인을 끌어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을 순회하고 아침 11시, 오후 4시 청와대에서 주야장청 문재인은 너는 나쁜 놈, 공산주의자, 당장 내려오라고 지금 집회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도 자유 대한민국이 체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있을 수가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만약에 이 나라가 저 어린 김정은이에게 공산주의 연방제로 간다면 우리에게는 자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투쟁해서 이 문재인 패거리들을 하나하나 솎아내서 다 감옥으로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야만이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10월 3일 날 대한민국 광화문 광장에서 저 한강 다리까지 200만만 나오면 문재인은 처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그렇게 해야 우리 자식, 우리 손주, 우리 후세들이 이 자랑스러운 나라에 살 수 있습니다. 자, 문재인이가 이번에 이 조국이 때문에 인기가 폭락하니까 이 언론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40%를 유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 믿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젊은 아이들이 지금 서울대, 고대, 연대, 부산대까지 오늘 저녁에 대대적으로 집회하면서 문재인 탄핵, 조국이 감옥으로 오늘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젊은 아이들에게 같이 힘을 모아서 저들이 앞장선다면 우리가 뒤에 서는 거고, 쟤네들이 앞장 못 서면 우리가 앞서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은 저 청와대 앞에 권총 들고 지금 그 경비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 어느 대통령이 권총을 들고 경비하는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와서 권총을 이렇게 들고 지금 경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총알을 맞으면서도 청와대에 들어가서 문재인을 끌어내리겠다고 하는 분이 전광훈 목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많이 배우고 잘 배우고 서울대학 나오고 이게 다 필요 없고 대한민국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용기를 가진 자만이 이 자유 대한민국 체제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지요? 자, 그래서 이번 10월 3일은 우리 자유 대한민국 제2 건국을 하는 마음으로 반드시 여러분들의 천만 서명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 서명용지 최하 10장씩 가져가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여러분 친구들에게 받아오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이 나라가 이렇게 위기인데 그것도 헌신하지 못하고 봉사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나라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 지킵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목이 터져라 서울에서 아스팔트에 싸우고 있는데 여러분은 지방이니까 편안하게 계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공평해야지. 여러분들이 그 서명용지 받아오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나라를 지키겠다는 굳은 마음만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협조할 수 있습니까? 네, 여러분 꼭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지금 문재인 정권은 지금 포퓰리즘으로 젊은 아이들 50만 원, 대학교 졸업해가지고 취직 못하는 150만 원 지금 돈을 막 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여러분이 내는 국민연금 이것이 지금 하루하루 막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문재인 씨가 이 돈을 가지고 막 뿌리기 때문에 지금 이 나라가 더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일본 대사관 앞에서 문재인은 일본 정부에게 사과하라는 거 여러분 언론을 통해서 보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제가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문재인이를 악살 매기려는 게 아니고요. 일본 대사관 앞에는 전부 다 일본만 반대하는 집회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는 이 대한민국이 한일 관계가 완전히 무너지면 여러분 가장 좋아하는 게 저 북한과 중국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지금 일본이 대한민국에 투자한 돈이 거의 60조가 됩니다. 일본 돈 60조면 대한민국 돈으로는 600억이, 600조가 넘습니다. 자, 이 돈이 만약에 내일이라도 다 빠져나가면 대한민국은 완전히 베네수엘라의 열차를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 영향이 지금 이 포항에까지 다 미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와보니까 이 거리에 임대, 임대, 임대 다 붙여놨는데, 여러분, 이거는 바로 우리 2030들이 문재인을 잘못 뽑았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을 반드시 처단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야말로 2030들이 자기네들이 갈 데가 없어요. 서울대학 나오고 어디 나와도 저 문재인 패거리들은 자유경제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이 대기업에 압수수색을 하다 보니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해요. 문재인 정권에 투자했다가는 망하니까. 야, 여러분, 이렇게 되면 우리 아이들이 직장이 어디 있습니까? 기업을 죽이고 국민기금으로 아이들에게 돈을 주니 이 나라가 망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문재인이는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기 위해서 탄생한 정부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번에야말로 이 마지막 결정입니다. 10월 3일 1000만 서명을 가지고 저 청와대에 우리 멤버들이 들어가고 전광훈 목사가 앞장서서 문재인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감옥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 석방시켜서 청와대에 하루라도 임기를 채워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가 제대로 자리를 잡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이거 포항에서 여러분 이 정도로 모이신 거 저 좀 섭섭합니다. 여기서부터 저 죽도 시장까지 다 모여서 문재인을 규탄하고 문재인을 끌어내는데 포항 시민들이 다 힘을 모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래야 포항만 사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자유민주주의가 제대로 체제를 잡고 그리고 포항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포항에 와서 연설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포항시민 여러분, 우리 반드시 10월 3일 이 대한민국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서울로 서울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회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